초자연적인 기적과 역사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행하시는 위대하신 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것은 모든 삶의 상황을 부요함으로 살아내는 믿음의 능력입니다. 크리스찬에게 일어나는 참된 기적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굳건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으로 인하여 나는 부요하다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결코 주어지지 않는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님으로 인해 우리 모두 어떤 상황에서도 굳게 설 수 있는 참 능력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